안녕하세요. 경지용입니다. 오늘은 케이비오 리그, 그러니까 프로야구 삼성 라이온즈의 좀 흥미로운 현상에 대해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네, 팀 순위와는 약간 어, 다른 방향으로 흐르는 것 같은 뜨거운 흥행 열기인데요. 현재 삼성 라이온즈가 케이비오 역사상 누구도 가보지 못한 길, 단일 시즌 홈 관중 백사십만 명, 이 대기록 돌파를 바로 눈앞에 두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건지 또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지 한번 좀 자세히 파헤쳐 보겠습니다. 야구 팬이시라면 당연히 재밌을 거고 뭐 스포츠 마케팅이나 팬덤 문화 이런 데 관심 있으신 분들도 흥미로우실 겁니다. 자, 그럼 구체적인 숫자부터 좀 볼까요? 팔월 이십이일 기준으로 삼성 홈 누적 관중 벌써 백삼십만 넘었다고요.
네, 맞습니다. 바로 그 이십이 일에 대구 삼성 라이온즈 파크 라팍에서 키움 히어로즈랑 홈 경기가 있었는데요. 이날 그냥 꽉 찼습니다. 이만 사천 석 만원. 그래서 이제 시즌 홈 누적 관중이 백삼십만 육천팔백십육 명 이렇게 딱 기록이 됐죠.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올 시즌 열 개 구단 중에서 삼성이 제일 먼저 백삼십만 명을 넘었다는 거예요.
제일 먼저요? 와.
네, 그만큼 팬들이 정말 꾸준히 그리고 뜨겁게 찾아주신다는 거죠.
이야, 가장 먼저 백삼십만이라니 작년에도 삼성이 꽤 흥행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 년 연속 이렇게 많이 모으는 거 이거 보통 일 아니죠.
맞습니다. 삼성이 작년에도 최종 홈 관중이 백삼십사만 칠천이십이 명이었거든요. 그때 구단 역사상 처음으로 백삼십만을 넘겼던 건데.
아, 작년이 처음이었군요.
네, 근데 올해 또 백삼십만을 넘기면서 그야말로 이 년 연속 백삼십만 관중 돌파, 이 진기록을 세운 겁니다.
이 년 연속 백삼십만. 이거 케이비오 리그 전체로 봐도 진짜 드문 기록 아닐까요?
어, 정확히 보셨어요. 케이비오 리그가 이제 사십 년 넘었는데 이 역사 동안 이 년 연속으로 백삼십만 넘는 홈 관중을 모은 팀이요. 딱 한 팀밖에 없었어요.
한 팀이요? 어디죠?
바로 롯데 자이언츠. 롯데가 이천팔 년, 이천구 년 한 번 하고 그리고 이천십일 년, 이천십이 년에 또 한 번. 이렇게 두 차례 기록했었죠. 그 뒤로는 삼성이 역대 세 번째, 그리고 롯데 이후에는 처음으로 이걸 달성한 팀이 된 겁니다.
롯데 이후 처음, 역대 세 번째. 와, 기록의 무게가 확 느껴지네요. 진짜 대단한 팬덤입니다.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고 이제는 아예 케이비오 역사상 최초 단일 시즌 홈관중 백사십만 명. 이 아무도 못 가본 고지를 노리는 거잖아요. 남은 경기를 생각하면 이거 진짜 가능한 목표인가요? 현실적으로?
어, 지금 추세를 보면요. 충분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우선 시즌 끝날 때까지 삼성한테 남은 홈 경기가 열네 경기나 돼요. 아직 기회가 꽤 있는 거죠.
열네 경기 꽤 많이 남았네요.
네. 근데 단순히 경기 수만 많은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더 중요한 건 경기당 평균 관중 수인데요.
올 시즌 삼성 홈경기 평균 관중수가 이게 놀라운데 이만 이천구백이십칠 명에 달합니다.
이만 이천구백 명이요? 평균이요?
네, 평균이요. 이게 어느 정도냐면 라팍 만원 관중이 이만 사천 석이니까 그냥 거의 매 경기 만 원에 가깝게 들어오고 있다는 뜻이에요.
와, 평균 이만 삼천 가까이 정말 놀랍네요. 매 경기 거의 축제 분위기겠는데요. 그럼 이 평균 관중수, 이걸 남은 경기에 대입하면 백사십만 돌파는 뭐 무난해 보이는데요?
그렇죠. 아주 그냥 단순 계산을 해보면 지금 누적이 약 백삼십만 칠천 명 정도잖아요. 남은 열네 경기에 평균 이만 이천구백이십칠 명, 이걸 곱하면 대략 한 삼십이만 명 정도가 더해집니다.
삼십이만 명이요?
네. 그럼 이걸 그냥 더하면 산술적으로는 백육십이만 명을 훌쩍 넘어요.
와, 백육십이만? 이건 그냥 백사십만 넘는 정도가 아니라 아예 케이비오 역사를 새로 쓰는 뭐 압도적인 기록이 될 수도 있다는 얘기네요.
물론 뭐 변수는 있겠죠. 남은 경기 상대팀이라든지 요일, 날씨, 또 막판 순위 경쟁 이런 거요. 여러 요인이 관중수에 영향을 줄 텐데요. 하지만 지금까지 보여준 팬들의 그 엄청난 열기, 꾸준한 방문 추세, 이걸 보면 백사십만 돌파는 뭐 시간 문제처럼 보입니다. 더 나아가서 말씀하신 대로 진짜 케이비오 역사에 남을 백오십만, 어쩌면 백육십만 관중 돌파, 이런 대기록까지도 조심스럽게 한번 기대해 볼 만한 상황인 거죠.
이야, 듣기만 해도 흥분되네요. 그럼 지금 케이비오 역대 한 시즌 최다 홈 관중 기록은 얼마죠? 그 기록이랑 비교하면 삼성이 얼마나 빠르게 가고 있는지 또 백사십만이 얼마나 대단한 숫자인지 좀 더 와닿을 것 같아요.
역대 최다 기록 바로 작년에 나왔습니다. 엘지 트윈스가 이천이십삼 시즌에 세운 백삼십구만 칠천사백구십구 명입니다.
백삼십구만 칠천사백구십구 명. 이야, 진짜 아슬아슬하게 백사십만에 못 미쳤네요. 딱 이천오백일 명 부족했네요. 엘지 팬들은 정말 아쉬웠겠어요.
그렇죠. 정말 간발의 차이였죠. 그런데 지금 삼성이 누적이 백삼십만 육천팔백십육 명이고 평균이 거의 이만 삼천 명 가까이 되잖아요. 앞으로 홈 경기를 한 어, 네 경기 정도만 더 치르면 산술적으로는 엘지의 역대 최다 기록을 넘어설 수 있다는 계산이 나와요.
네 경기만요? 사 경기?
네, 사 경기에 평균 관중 곱하면 대략 구만 명 정도 추가되니까요.
와, 그럼 진짜 며칠 안 남았다는 얘기네요.
그렇습니다. 지금 추세가 계속되면 아마 다음 달 초, 구월 초중순쯤? 그때쯤 삼성 라이온즈가 케이비오 리그 역대 한 시즌 최다 홈관중 기록을 새로 쓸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시즌이 아직 꽤 남았는데 그때 이미 역대 신기록을 세우는 거죠.
시즌 끝나지도 않았는데 구월 초에 벌써 역대 신기록이라니, 와, 정말 믿기지 않는 속도입니다. 사실 이런 분위기는 시즌 초반부터 좀 있었던 거죠.
맞습니다. 이미 지난 칠월 오일, 그러니까 올스타 브레이크 시작하기도 전에 삼성이 열 개 구단 중에서 가장 먼저 시즌 백만 관중을 돌파했었어요. 그때부터 약간 어? 이거 심상치 않은데? 이런 분위기가 있었죠.
전반기에 이미 흥행 돌풍을 예고했던 셈입니다.
이렇게 뭐 매경기 구름 관중을 몰고 다니니까 당연히 팀 성적도 아주 좋을 거다, 최상위권일 거다 이렇게 예상하기 쉽잖아요. 팬들 응원 열기가 선수들한테 힘이 되고 그게 또 좋은 성적으로 이어지고 이런 선순환, 현재 삼성 라이온즈 순위는 어떤가요? 선두 경쟁 중인가요? 아니면 최소 가을 야구 안정권?
바로 여기서 아주 흥미로운 지점이 나옵니다. 어, 야구 팬들이시면 이미 아실 수도 있는데 팔월 이십이일 기준으로 삼성 라이온즈 팀 성적이 오십육 승 오십구 패 이 무, 승률 영 점 사팔칠입니다. 순위는 리그 열 개 팀 중에 팔 위예요.
네, 팔 위요? 잠깐만요. 십 개 팀 중에 팔 위인데 홈관중은 역대 신기록을 눈앞에 뒀다고요? 이게 이게 가능한 일인가요? 보통은 팀 성적이 좋아야 팬들이 더 많이 오고 특히 뭐 포스트 시즌 진출 같은 거 걸려 있어야 흥행이 더 뜨겁다고 생각하는데 이걸 완전 반대 상황이네요.
바로 그 점이 이번 삼성 라이온즈 사례가 우리에게 던지는 가장 흥미로운 질문, 또 메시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팀 성적과 관중 동원이 반드시 정비례하는 건 아니다. 이 사실을 아주 극명하게 보여주는 거죠. 물론 일반적으로는 성적이 좋으면 관심도 높아지고 관중도 늘어나긴 하는데요. 근데 성적이 중하위권이라고 해서 반드시 흥행에 실패하는 건 아니다. 이걸 지금 증명하고 있는 셈입니다.
정말 놀랍네요. 팔 위면 사실상 포스트 시즌 진출이 좀 어려워 보이는 순위 아닌가요? 팬들 입장에서는 좀 응원할 맛이 떨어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아, 아직 그렇게 단정하기는 좀 이릅니다. 올 시즌 케이비오 리그 순위 경쟁이 워낙 치열해서요. 현재 공동 오 위 그룹하고 경기 차이가 불과 일 점 오 경기밖에 안 나요.
일 점 오 경기요?
네. 그리고 사 위인 롯데자이언츠하고도 이 점 오 경기 차이입니다.
아, 생각보다 격차가 크지 않네요. 일 점 오, 이 점 오 경기면 뭐 한두 번 연승하거나 경쟁팀이 연패하면 그냥 확 뒤집힐 수도 있는 차이인데요.
정확합니다. 아직 시즌 끝날 때까지 남은 경기도 꽤 있고요. 특히 중위권 팀들하고 맞대결 결과가 아주 중요하게 작용할 겁니다. 현재 순위는 팔 위지만 산술적으로는 여전히 오 강 싸움에 합류해서 가을 야구 가는 걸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위치예요. 팬들 입장에서는 마지막까지 포기 안 하고 가을 야구 희망 이거 붙잡고 응원할 이유가 충분한 거죠.
그렇군요. 가을 야구 가능성이 아직 남아있다는 거. 이게 팬들을 계속 경기장으로 오게 하는 하나의 요인은 될 수 있겠네요. 마지막까지 희망을 걸고 선수들이랑 같이 뛴다는 마음으로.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이 정도의 진짜 역사적인 관중 동원을 다 설명하기에는 좀 부족한 느낌인데요. 팔 위 팀이 역대 최다 관중 기록을 세운다는 건 정말 특별하니까요. 그럼 이 뜨거운 팬심의 진짜 원동력은 뭘까요? 성적이 좀 기대에 못 미치는데도 팬들이 이렇게 열광적으로 오는 이유? 뭐라고 봐야 할까요?
글쎄요. 지금 있는 정보만으로 딱 이것 때문입니다. 이렇게 단정하기는 좀 어렵고요. 아마 여러 가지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확실한 건 단순히 팀 성적 하나만 가지고는 지금 삼성의 흥행을 설명할 수가 없다는 거죠. 성적 외적인 다른 매력들이 팬들의 강하게 끌어당기고 있다. 이렇게 봐야겠죠.
성적 외적인 매력이라 예를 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우선 제일 먼저 얘기 나오는 게 홈구장, 대구 삼성 라이온즈 파크, 그 라팍 효과입니다. 이천십육 년에 열었잖아요. 최신식 구장인데 뭐 관람 시야도 좋고 의자도 편하고 구장 안에 먹을 거 즐길 거 이런 것도 굉장히 다양하게 잘 돼 있거든요.
아하.
그러니까 야구 경기 보는 거 자체 말고도 그냥 경기장에 와서 시간 보내는 거, 이게 하나의 즐거운 경험이 되는 거죠. 야구 보러 간다, 이걸 넘어서 라파크에 놀러 간다, 이런 인식이 좀 생겼을 수 있어요.
아, 구장 자체가 무슨 복합 문화 공간처럼 되면서 팬들한테 만족감을 주는 거군요. 그쵸. 쾌적하고 즐거운 데서 응원하고 싶으니까.